1950년 11월 말 평안북도 청천강 남쪽 모닥불 앞에 모인 병사들은 다가올 크리스마스를 꿈꿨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의 대승 이후 압록강은 손에 잡힐 듯 가까웠고 승리는 이미 결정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그들 중 절반 이상은 다시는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같은 시각 도쿄 사령부의 맥아더 장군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중공군이 개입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설령 온다 해도 그들은 오합지졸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 잘못된 판단이 독이 되었습니다. 이미 수십만 명의 중공군 정예병들은 하얀 설상 위장복을 입고 숨죽인 채 남하하고 있었습니다. 11월 25일 새벽 2시 칠흑 같은 어둠을 가르고 기괴한 피리 소리와 꽹과리 소리가 청천강을 뒤덮었습니다. 중공군의 인해 전술에 국군 제7사단과 8사단의 방어선은 단숨에 무너졌습니다. 통신은 끊겼고 지휘체계는 마비되었습니다. 국군 7사단장 신상철 준장과 8사단장 이성가 준장은 급격히 무너지는 전선을 통제하지 못했습니다. 적에게 완전히 포위되었다는 공포가 병사들을 엄습했습니다. 제2군단장 유재흥 소장은 자신의 예하 부대들이 괴멸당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덕천과 군우리로 이어지는 계곡은 말 그대로 죽음의 골짜기가 되었습니다. 지휘관들의 판단 착오와 후퇴 명령의 지연으로 인해 수많은 병사가 중공군의 매복에 걸려 쓰러졌습니다. 연대장 3명이 생포되고 병력의 60%가 전사하거나 포로가 되었습니다. 청천강 우측 방어선의 붕괴는 도미노처럼 전선을 무너뜨렸습니다. 결국 청천강 전선은 완전히 붕괴되었고 국군과 미군은 막대한 장비와 인명을 손실하며 평양까지 밀려났습니다. 역사에 만약은 없다지만 우리가 청천강에서 비극적인 패배를 당하지 않았다면 오늘의 한반도 지도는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청천강 전투는 인천 상륙작전에 비견될 만큼 결정적인 순간이었으나 그것은 승리의 기록이 아닌 오만의 대가로 기록되었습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차갑게 경고합니다. 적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승리에 취해 경계를 늦추지 마라. 지휘부의 실패 속에서도 마지막까지 총을 놓지 못하고 사라져간 이름 없는 병사들. 그들의 억울한 희생을 반복하지 않는 길은 오직 이 뼈아픈 패배를 잊지 않고 배우는 것뿐입니다.